자, 마틴, 로빈슨, 본드, 호킨스.
이십 명 중 여자가 여섯 명?
어, 그중 한 명은 모델 출신이래. 그게 의사 되는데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지만.
크리스티나 맞지?
패튼, 멀로, 패스워크, 정주.
담당 누구야? 난 베일리인데.
나치, 나도.
나치가 담당이야? 나돈데. 적어도 혼자 고문받진 않겠구나. 내 이름은 조지. 어, 조지 오말리야. 전에 모임에서 만난 적 있지? 검정 드레스 입고 끈 있는 구두 신었잖아. 아, 게이라고 생각하는 거야? 아, 게이 아니야. 아, 절대. 그냥 말이지. 어, 인상이 꽤 깊었기 때문에 아, 반가워서.
오말리, 양, 그레이, 스티븐스.
잘한다.
베일리 선생님?
복도 끝쪽.
저게 그 나치야?
남잔 줄 알았는데.
난 진짜 나치일 줄 알았는데. 진짜로.
샘내는 사람들이 많은가 봐. 저 여자가 똑똑하니까 샘나서 그러는 거겠지. 좋은 사람일 거야.
네가 그 모델이구나.
안녕하세요. 이자벨 스티븐스입니다. 이지라고 부르세요.
다섯 가지 규칙이 있는데 외워둬. 첫째, 아첨하려 들지 말 것. 난 이미 너희가 싫어. 바뀔 일은 없을 거다. 외상기록부, 전화기록부, 삐삐, 간호사들이 호출해줄 거야. 달리면서 호출에 응답한다. 뛰는 거, 그게 두 번째 규칙이다. 너희의 첫 근무는 지금 시작하고 사십팔 시간 동안 계속될 거다. 너희는 인턴이자 쫄병이고 존재 없는 인간들이자 외과 먹이사슬에서 최하위에 위치한다. 병실을 뛰어다니고 처방을 기록하고 주저앉을 때까지 매일 밤 일한다. 그리고 불평하지 않는다. 여긴 대기실이야. 주치의들이 독차지한다. 규칙 세 번째, 잘 수 있을 때 아무 데서나 자라. 네 번째, 내가 자고 있을 때 환자가 죽어가지 않는 이상 깨우지 말도록. 내가 도착했을 땐 환자 숨이 붙어있는 게 좋을 거야. 안 그럼 날 깨운 걸 후회하게 될 테니까. 알아들었지? 오케이?
어, 다섯 개 규칙 중 네 개만 말씀하셨는데요.
뭐. 다섯째, 내가 뛰면 너네도 뛴다. 아, 비켜!